안녕하세요, 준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소도구 중에 하나인 폼롤러를 이용해서 근막이완을 하는 동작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근막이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근막이완이란 우리 몸의 근육들에는, 모든 근육들에는 그 마-, 근육을 감싸고 있는 막이 형성되어 있어요. 그 막들을 근막이라고 부르고, 이제 그 근막들을 풀어서 늘려주는 것을 근막이완이라고 합니다. 어떤 원인에 의해서 그런 근막들이 뭉치거나 단축되면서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데, 이제 이것을 근막통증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그런 근막통증 증후군을 케어하지 않고 그냥 방치하게 되면 이제 만성 통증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운동은 열심히 하면서 이제 근막이완에 대해서는 잘 모르거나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보시고 운동 전후로 짧은 시간 좀 투자하셔서 매일 자가 근막이완을 해주시는 것을 어, 추천드립니다. 자, 우선 상체부터 아래쪽으로 쭉 풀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부터 풀어볼게요. 일단 바르게 목 부분에 베개 베듯이 베어주시고 깊숙이 넣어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목에 머리에 힘을 주고 아래쪽으로 살짝 압을 주는 상태에서 목을 좌우로 천천히 지그시 왔다 갔다 풀어줍니다. 하나, 둘, 호흡은 편하게, 셋, 넷, 다섯. 자, 목을 푸는 방법은 이렇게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이제 폼롤러를 세로로 두고 내가 꼬리뼈부터 올라갑니다. 척추선 따라서 그대로 누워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위로 올라가서 내 뒷목이 후두하근, 여기 근육이 쭉 이 폼롤러의 모서리에 따라서 돌아갈 수 있도록 딱 위치시켜 주시고, 이 상태에서 똑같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목을 풀어줄 수 있고요. 자, 바로 이어서 이 상태에서 조금 다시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서 꼬리뼈부터 뒤통수까지 올려놓은 상태에서, 자, 우리 승모근, 중부 승모근, 가운데 있는 승모근부터 하부 승모근까지 쭉 풀어볼 건데, 자, 먼저 그냥 손바닥을 두고 좌우로 해도 좋지만 별로 자극이 없거나 느낌이 없을 수 있어요. 자, 이러신 분들은 이제 이 날개뼈를 견갑을 전인시켜 줌으로써 쭉 양팔을 앞으로 뻗어준 상태에서 양발을 벌려서 중심을 잡고 좌우로 다시 살살 왔다 갔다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떨어지지 않게 조심. 다섯. 자, 이렇게 승모근 풀어줄 수 있고요. 자, 이제 옆으로 굴러 내려올게요. 자, 이번에는 가로로 날개뼈 부분에 허리보다 살짝 위에 아랫등 쪽에 놓고 그대로 무릎을 세워주고, 자, 팔을 깍지 껴서 양손을 깍지 껴서 뒤통수로 가져갈게요. 먼저 팔꿈치를 활짝 연 상태에서 엉덩이를 살짝 들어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상체에는 힘을 풀고 등을 날개뼈까지 위로 왔다 갔다 해줄게요. 자, 이렇게 먼저 다섯 번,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팔꿈치를 앞쪽으로 모아서 등 근육을 활짝 펼쳐준 상태에서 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어주시고, 자, 이제 엉덩이 내려놓고, 그 다음엔 우리 광배근, 광배근과 겨드랑이의 쪽, 이제 겨드랑이 쪽에 림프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노폐물 배출에 가장 좋은 근막이완입니다. 자, 옆으로 누워서 오른쪽 아래에 있는 무릎은 접어, 뒤로 접어주고 위에 있는 다리는 앞쪽으로 짚어주실게요. 아래쪽에 짚어주셔도 좋고 편하신 대로 이렇게 발바닥을 짚어주십니다. 그 상태에서 겨드랑이 사이에 두고 깍지 껴서 머리 뒤로 활짝 열어주고, 자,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살짝 들고, 자, 왼쪽 다리 세워져 있는 다리로 밀어서 광배근을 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엉덩이 살짝 내려놓고, 자, 이번에는 그대로 앞으로 숙여줄 거예요. 호흡을 크게 마시고 깊게 후 내쉬면서 앞쪽으로 윗가슴까지 쭉 눌리도록 쭉 숙여줍니다. 자, 윗가슴까지 꽉 압을 주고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 겨드랑이까지 꾹 눌리도록. 자, 이번에 내쉬면서 뒤로 누워볼게요. 날개뼈까지 쭉 눌러서 후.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둘, 후. 자, 겨드랑이를 꽉 눌러주고 윗가슴까지 엎드려줍니다. 다시 마시고 제자리, 내쉬면서 뒤로 후. 다시 한 번 더 셋, 후. 마시고 뒤로 넷. 자, 다시 앞으로 후.
마시고 내쉬면서 뒤로 후. 마지막 다섯, 후. 쭉 윗가슴까지 눌러주고 그대로 타고 올라가서 뒤로 후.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이제 반대편도 바로 이어서 갈게요. 자, 우리 근막이완을 많이 해보지 않았거나 처음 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플 수도 있어요. 자, 그러신 분들은 무게를, 이게 체중을 누르는 거기 때문에 발로 무게를, 체중을 덜어주셔야 됩니다. 다시 깍지 껴서 머리 뒤로 가져가고 엉덩이를 들고 위아래로 열 번. 하나, 둘, 셋. 많이 아프신 분들은 그냥 엉덩이 내려놓고 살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엉덩이 살짝 내려놓고, 자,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앞쪽으로 내려갈게요. 겨드랑이 타고 윗가슴까지 쭉 눌러줍니다. 후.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뒤로 날개뼈까지 후. 마시고 제자리, 내쉬면서 앞쪽으로 둘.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뒤로. 셋. 마시고 내쉬면서 뒤로. 두 번 더. 넷. 너무 빨리 하지 말고 제 속도에 맞춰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마지막 다섯. 그대로 쭉 뒤로 누워줍니다. 자, 이렇게 광배근과 겨드랑이 쪽, 림프선 지나가는 쪽 근막이완을 했고요. 자, 이제 엉덩이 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엉덩이 쪽에, 자, 일단 편하게 누워서 네, 천골, 그러니까 골반뼈 아래쪽에 폼롤러를 위치시켜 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무릎은 세워서 발바닥 매트 밟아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두 다리를 한 발 한 발 구십 도만큼 들어볼게요. 자, 이러면 천골 바로 아래쪽에 있는 여기 바깥쪽에 있는 엉덩이 근육이 닿을 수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양손을 폼롤러 움직이지 않게 꽉 잡아주시고 양 끝에 잡아주시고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허리를 틀어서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해볼게요. 천천히. 자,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엉덩이 위쪽 부분에 있는 엉덩이 근육들이 근막이 이완이 됩니다. 둘, 후, 셋, 넷, 다섯, 후. 자, 천천히 좌우로 두 번 더. 하나. 자, 크게 돌려주셔야 돼요. 둘, 후. 마시고 제자리. 자, 오른발 왼발 바닥으로 내려놓고, 자, 이제 바로 내려가서 허벅지. 허벅지는 앉아서 진행할게요. 두 다리를 쭉 뻗어주시고 허벅지 안쪽에 두고, 자, 그리고 손가락으로 손바닥으로 미셔도 좋고, 저는 손목이 아픈 경우에는 손가락으로 바닥을 그대로 밀어서 엉덩이를 띄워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앞뒤로 쭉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엉덩이 내려놓고 종아리도 마찬가지로 종아리 아래다 두고 똑같이 해줍니다. 하나, 둘. 자, 별로 자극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자, 왼발부터 하시려면 오른발을 위에다 얹고 그대로 더 압을 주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종아리 알을 풀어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자, 똑같이 발도 바꿔서 오른발도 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좌우로 돌려가면서 골고루 풀어주셔도 좋아요. 다섯, 후. 자, 이제 엉덩이 내려놓고 다시 한번 또 엉덩이 근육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엉덩이 쪽으로 깔고 앉고, 자, 오른쪽 엉덩이를 먼저 풀어줄 거예요. 자, 뒤로 살짝 기대주시고 오른쪽 엉덩이를 풀어줄 거기 때문에 먼저 근육을 늘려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른발을 그대로 얹어주고 발목을 무게중심을 살짝 오른쪽 엉덩이에 둡니다. 그 상태에서 위아래로 굴려줄게요. 하나, 꾹꾹 눌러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해줄게요. 왼쪽에 무게중심을 두고 왼쪽 엉덩이를 눌러주고 그 상태에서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앞쪽 허벅지, 대퇴 사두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근막이완을 하면서 통증이 너무 심해서 나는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자, 못하겠다고 그냥 포기하지 마시고 통증을 조금씩 참아가면서 참을 수 있는 통-, 선에서 매일매일 풀어주시면 점점 통증이 줄어들 거예요. 자, 저도 처음에 맨 처음 이 근막이완을 접했을 때 굉장히 많이 아팠거든요. 근데 이제 매일 풀어줌으로써 점점 통증이 사라지고 지금은 이제 어떤 부위는 아프지만 어떤 부위는 전혀 아프지 않아요. 자, 이렇게 무릎 바로 위까지, 자, 허벅지 바로 시작되는 부분 속옷 라인부터 무릎 바로 아래까지 왔다 갔다 해줄게요. 하나, 둘, 다리에 있는 힘을 완전히 풀어주시고 상체 힘으로 팔꿈치로 왔다 갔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하셨으면 이번에는 발을 바깥쪽으로 열어줄게요. 안쪽 허벅지를 풀어줄 거예요. 바깥쪽으로 개구리 다리 마냥 열어주고 똑같이 위아래로 열 번. 자극점이 좀 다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안쪽 허벅지까지 완료했으면 이제 바깥쪽 허벅지를 해야겠죠. 바깥쪽 허벅지는 옆을 보고 오른쪽, 자, 한편, 한쪽 팔꿈치로 상체를 지탱해 주시고 한쪽은 두 다리를 그대로 나란히 해서 한 손을 땅을 짚고 그대로, 자, 골반 시작되는 지점부터 무릎 아래까지 장경인대를 쭉 풀어줍니다. 티에프엘이라고 하죠. 자, 근데 지금 이 부위가 굉장히 아프실 수 있어요. 처음 하시면. 자, 그런 경우에는 왼, 위에 있는 다리를 무릎을 접어서 바닥을 짚어서 무게를 덜어주시는 거예요. 이 다리에는 힘을 주고 이 다리는 힘을 풀어놓고 그대로 왔다 갔다. 자, 무게를 덜어주시는 거예요. 셋, 넷. 별로 자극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십일자로 두고 다섯, 여섯. 자, 이거 하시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위로 다리 쭉 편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해줄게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옆, 옆면을 하셨으면 이번에는 살짝 사십오 도를 숙여줄 거예요. 살짝 사십오 도를 숙여서 다리를 짚어도 괜찮아요. 짚은 상태에서도 살짝 숙여서 똑같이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완료. 자, 이제 반대편 진행해 볼게요. 반대편도 똑같이. 진짜 아 소리가 나올 정도로 많이 아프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러신 분들일수록 더더욱 더 열심히 풀어주셔야 돼요. 너무 못 참겠다 싶을 정도로 참으실 필요는 없고 적당히 통증이 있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똑같이 사십오 도 살짝 숙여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무릎 바로 위까지 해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후. 자, 그대로 엎드려서 일어나 볼게요. 자, 이번에는 바로 이어서 정강이 부분 한번 해볼 거예요. 정강이 부분, 이제 샌들이나 이제 슬리퍼 같은 거 좀 많이 신으시는 분들 여기 근육이 많이 뭉쳐 있을 거예요. 자, 먼저 앞으로 살짝 숙여서 무릎을 꿇고 폼롤러 위에 올라가서 위로 똑같이 왔다 갔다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만 해도 많이 아프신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전혀 아무 감각이 없으신 분들도 있으실, 있으실 텐데, 그런 분들은 자, 여기서 오른발을 살짝 왼발 위로 꼬아 볼게요. 걸쳐 볼게요. 자, 걸친 상태에서 무게중심을 왼발에 두고 왼쪽 종아리에 두고 정강이에 두고 위아래로 똑같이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발 바꿔서 또 해볼게요. 이번에 왼발을 오른발 위에 걸치고 살짝 정강이 부분 눌러주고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대로 내려와서 이번에는 폼롤러를 자, 종아리에 놔두고, 자, 이게 두껍기 때문에 완전히 종아리 안쪽에 두고 앉을 수가 없어요. 앉으면 그대로 타고 내려가서 종아리 아래쪽에 있는 부분을 누르게 되는데, 자, 이렇게 깔고 앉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좌우로 왔다 갔다 눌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내려올게요. 자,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폼롤러를 이용해서 같이 근막이완을 해봤는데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아플 수도 있어요. 그만큼 많이 안 건드려 봤고 그만큼 뭉쳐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무게를 좀 덜어서라도 통증을 좀 참아가면서 매일매일 어, 근막이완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